안녕하세요. 토토분석 적중률 70%입니다. 26일 화요일 프로토 151회차 네 폴더 저는 이렇게 했습니다. 9.6배당. 오늘 국내 경기가 한 폴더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창원 LG하고 정관장 하는데 정관장 풀에 선택했고, 지금 영국 축구가 지금 박싱데이 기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화요일날 또 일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축구 3경기 이렇게 찾아가지고 이렇게 4경기 9.6배당 했습니다. 이제 말씀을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재방문해 주신 분은 아실 거예요. 제가 어떤 식으로 이렇게 채널 영상을 남기는지. 이제 첫 방문해 주신 분에게 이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블로그 통해서, 이제 블로그는 이제 제가 뭐 활용하는 건 아니고, 그 블로그를 운영자는 블로그를 뭐 키우고자 운영하는 건 아니고, 블로그를 통해서 이제 텍스트로 이제 글로 남겨가지고 문서로 남겨서 이렇게 제가 남긴 글을 이제 하나씩 읽어가면서 이렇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예, 전달하겠습니다. 먼저 어저께 이렇게 제가 블로그에 남긴 글인데, 마지막에 이렇게 배팅은 DB 성호 항공마에 삼성 프렌 장판성 국민성 이렇게 왜 그런지 설명을 드렸고, 이렇게 추천해서 올킬은 못 했죠. 그러니까 삼성 프렌 한 폴더 당첨했습니다. 이게 뭐 아쉬운 것도 없고 뭐 경기가 뭐 형편없더라고요. 이렇게 끝났고, 이제 먼저 오늘 경기 말씀드리기 전에 항상 지난 경기를 뭐 체크해 봐야죠. 농구 살펴보겠습니다. 농구 두 경기는 뭐 크게 들을 말씀이 없어요. 뭐 정말 잘 하더라고요. DB도 잘했고 모비스도 잘했고, DB 대 모비스 경기인데 뭐 이 경기가 10점 차로 DB가 이겼지만 이 경기 내용 보시면은 누가 이겨도 할 말 없는 내용이었거든요. 그 3쿼터 중반까지 모비스가 2점 차 리드하면서 그냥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치고받고 이런 상황이었는데, 3쿼터 종료 버저로 3점 차에서 3쿼터 버저 3점을 던졌는데 그게 들어가면서 4쿼터 6점 차로 시작하게 되는 계기가 마련됩니다. 4쿼터 승부처인데 6점 차로 시작하는 거는 조금 승리에 좀 영향이 있죠. 여기서 이제 좀 승부가 결정 난 거예요. 이제 그저께 LG 대 장판전처럼 이제 이렇게 또 DB 마인 배팅 하신 분은 좀 행운이 다른 상황이었죠. 예. 이날은 제가 LG승 추천했는데 행운이 안 따라서 당첨하고, 이 경기는 좀 행운도 따랐고 경기 내용도 좋아서 이렇게 들어왔던 경기입니다. 그리고 지금 장판 대 가스 대 장판인데, 와, 가스 이승현이가 슬럼프였지 않습니까? 와, 이승현까지 살아나니까 최강의 포워드 라인이더라고요. 지금 농구는 포워드 라인이 좋아야지 정말 좋지 않습니까? 예전에 SK가 좋았을 때가 최준용, 안영준, 최부경 이렇게 있을 때 정말 포워드 라인이 좋았는데, 뭐 그때하고 동일합니다. 너무 포워드 라인이 좋아요. 얘는 그냥 농구 도사니까 볼 리딩도 가능하지 않습니까? 가드 역할도, 포인트 가드 역할도 같이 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 적수가 있을까 싶네요. 그런데 가스가 이 정도로 또 전 잘할 줄 몰랐습니다. 가스도 전력이 너무 지금 보니까 탄탄하더라고요. 앞선 라인, 그리고 김낙현, 니콜슨하고 맥스웰을 강혁 감독이 활용을 잘하더라고요. 보통 이게 감독들이 용병을 사용할 때 보면 출전시키면은 로테이션 없이 쭉 그냥 10분, 20분 그냥 한 쿼터는 그 용병이 마무리할 수 있게 이렇게 그냥 맡겨두는데, 강혁 감독은 쿼터마다 그냥 용병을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이런 식으로 니콜스, 맥스웰을 쿼터마다 몇 번 출전하고 넣고 몇 번 출전하고 빼고 이런 식으로 계속 조절하더라고요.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최근에 두 팀의 상태가 좋습니다. 그 다음 경기 하필 보니까 KT가 이 두 명을 또 상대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또 잘 체크해봐서 제가 또 이날 경기 또 분석하는 데 도움 될 수 있도록 또 글 남겨놓겠습니다. 낙첨하면 삼성인데, 저는 이 두 팀이 KBL의 유일한 연고지 더비전이고, 그리고 이게 SK는 3점 슈터가 없고 원희가 있지만 골밑에 강력한 원희가 있지만 여기도 코피 코번이 있어서 저는 비벼줄 거라 봤는데, 이게 참 예상하고 좀 다르게 흘렀죠. 이 경기 끝나고 난 두 팀의 스탯인데 3점 성공률 둘 다 뭐 형편없었죠. 2점 성공률에서 이제 차이가 많이 나고, 리바운드 개수 보시면 12개나 차이 납니다. 12개나 리바운드가 차이 나는데 12개 앞선 팀이 이런 garbage 경기를 당한다. 이게 참 쉬운 상황이 아닌데 이런 일이 또 발생했네요. 보기 드문 경우죠. 뭐 결국은 뭐 턴오버 이 아니겠습니까? 턴오버랑 그리고 앞선 라인의 부재, 삼성의 SK가 3점이 안 터지는 상황에서도 삼성이 SK 상대로 garbage 당했는데 3점이 좀 터지는 경우의 팀을 만나면 삼성이 버틸 수 있을까 싶네요. 다음 경기 삼성 무조건 반대로 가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한 폴도 낙첨하고 끝났습니다. 이제 오늘 경기 이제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또 드렸죠. 오늘 경기 이제 아까 처음 영상 시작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국내 경기가 한 경기만 있습니다. 그래서 영국 축구가 현재 박싱데이 기간이거든요. 그 박싱데이 모르신 분도 있겠죠. 박싱데이는 뭐 크리스마스 기간에 이틀 간격으로 경기하는 걸 말합니다. 유럽 축구, 뭐 영국 프리미어리그 현재 이틀 간격으로 축구를 해서 지금 오늘 또 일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농구 한 경기랑 축구 3개 이래 묶어서 세 폴더 이렇게 해봤습니다. 먼저 말씀드릴게요. 창원 LG 대 정관장.
참, 이 말도 못한 또 배당이 나왔네요. 이건 갈 필요 없죠. 승은 1.06은 갈 필요 없습니다. 빼고 이제 이거 핸디캡이나 이제 언더오버로 접근해야 되는 거죠. 이렇게 이제 풀어가지고 경기를 봐야 되는데, 지난 경기 내용입니다. LG부터 설명드리면 홈에서 2연패를 당했죠. 요때는 이날 SK전은 창원 LG가 못 냈어요. 턴오버를 24개나 남발했거든요. 그 SK 수비에 당했고 창원 LG가 못한 것도 있고, 그것도 하루 지나 back-to-back이지만은 이 좋은 팀이지 않습니까? 이 상위권 팀이잖아요. 잘 할 거라 보고 장판전 역시 창원 LG전 추천했는데 이날 장판전에서는 창원 LG는 턴오버 3개만 기록했습니다. 정말 잘했죠. 그런데 이게 너무 잘하더라고요, 장판이. 그래서 2연패 당했고 홈에서 이제 반대로 이제 정관장하고 상대하면서 창원 LG는 정관장은 스펠맨이 부상을 당했지 않습니까? 그 스펠맨이 시즌 합류를 늦게 했어요. 그 체중이 150kg까지 나갔다더라고요. 그 이제 시즌 이제 합류해야 되니까 130kg대까지 중반으로까지 빼고 합류했는데 뭐 급하게 체중도 감량하고 들어왔는데 경기 감각이 좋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결국 스펠맨을 아웃 했는데 여기에서 대체 용병으로 가지고 있던 그 맥스웰을 가스가 바로 낚아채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맥스웰은 지금 가스 가서 잘하고 있죠. 잘하고 자리 잡았죠. 또 이제 멀로 혼자 남은 상황인데 멀로까지 이제 햄스트링 부상 당하니까 기존에 있던 용병 두 명이 둘 다 아웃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면 급하게 시즌 이제 해외에 돌아다니면서 이제 용병을 이제 영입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카트를 데리고 왔는데 한국 농구는 특히 조직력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 개인 플레이로 하는 선수가 별로 없잖아요. 한국 농구에서는. 이제 카트를 영입했는데 이 몇 경기 만에 조직력이 완성되긴 힘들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90점, 100점, 113점 이렇게 뭐 계단 뛰어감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드렸죠. 가스전 90점, 장판전 100점, KT전 110점 이렇게 90, 100, 110대 오늘은 뭐 LG전 120점 뭐 순서대로 가면 그렇죠. <laughs> 일단 이렇게 제가 남겨봤고 웃자고 남긴 말입니다. 다음 이제 두 팀의 이제 최근 전적을 보겠습니다. 10경기 전적인데 11월 17일 빼고는 두 팀의 경기 내용 보세요. 뭐 그냥 뭐 답답한 농구 다 했죠. 다 저득점이지 않습니까? 60점대가 다 많이 보입니다. 80점대 기록한 경기도 몇 번 없어요. 다 언더 나왔어요. 한 번 빼고. 오늘 기준점 대비 모두 언더입니다. 그리고 정관장의 이런 다득점 상황 이런 거 보면은 오늘 언더오버 기준점은 이거보다 조금 더 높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160점대 후반 정도 나와야지 맞다고 보는데 프로토 오저들은 이제 162.5점을 줬죠. 이제 경기를 이제 풀어보면 이 정관장은 이제 빠른 템포 농구를 구사했지 않습니까? 근데 수비가 조직력이 완성이 안 되다 보니까 이제 공격으로 좀 풀려고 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전법을 써가지고 다 망했죠. 이제 카트가 들어오고 지금 4경기째 이제 하는데 어느 정도는 이제 손발이 맞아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오늘도 이렇게 같은 전법을 쓸지 궁금하고요. LG는 2연패 중인데 이제 승리가 오늘 꼭 필요한 상황이잖아요. 홈 3연패를 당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결국 이제 LG 입장에서는 이제 본인들 잘하는 것 좀 들고 올 거라 생각합니다. 수비 잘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가져올 듯하고, 그리고 이제 지난 장판전에서 너무 잘했지 않습니까? LG가 패배했지만 정말 잘했어요. 턴오버 3개만 기록했거든요. 농구 턴오버 3개만 기록했는데도 패배한다는 거는 상대방이 얼마나 잘했는지를 볼 수 있는 겁니다. LG의 평균 시즌 턴오버 개수가 9.8개인데 오늘은 이 정도는 안 나오고 조금 나올 것 같거든요. 턴오버 개수도. 그래서 LG는 이제 평균 기록을 좀 달성할 듯 하고, 저는 오버 안 날 것 같아요, 이 경기. 그래서 이 전체적인 그림을 보고 봤을 때 저는 오늘 이거 언더 갑니다. 언더랑 그리고 10.5점인데 정관장이 카트 상태, 카트가 득점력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효근, 이성현이도 뭐 존재할 수 꽃밑에서 있고, 이렇게 뭐 연패를 당했지만은 다시 이렇게 좀 정리 좀 하고 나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 이상은 또 안 벌어질 것 같습니다. 또 이렇게 제가 생각했는데 삼성전처럼 이렇게 또 쓰레기 경기 할지도 참 걱정이 좀 되긴 하지만, 저는 이 정관장에 지금 가지고 있는 라인업을 좀 보고 정관장 프렌이랑 두 팀의 언더 이렇게 저는 보고 있는데 둘 중에 하나 선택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선택을 한다면 언더오버 같은 경우에는 1, 2, 3, 4쿼터 모두 상황에 따른 결과를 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오버이 같은 경우는 1, 2, 3, 4쿼터 한 쿼터만 저조해도 언더 나오고, 언더 배팅했는데 한 쿼터만 터져버려도 오버잖아요. 그래서 프렌을 갈 경우는 4쿼터만 좀 어느 정도 해줘도 좀 상황이 좀 발생할 수 있기에 좀 확률적으로 접근하면은 저는 프렌이 좀 좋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장판 프렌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동일 경기 조합한 곳 있지 않습니까? 하시는 곳이 사설토토 여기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이게 하시는 분은 뭐 언더하고 뭐 프렌 두 경기 하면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축구 말씀드릴게요. 축구는 경기 이제 영상 항상 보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저는 첫 방문해 주신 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농구는 무조건 시청합니다. 배구도 그렇고 시청하고 그 경기를 보면서 좀 풀어나가는 방향으로 경기를 체크하고요. 축구는 저는 한국 선수가 뛰고 있는 뭐 뮌헨이나 토트넘만 좀 시청을 하고 나머지 경기는 뭐 다 시청할 수도 없고 크게 뭐 농구보다 재밌지도 않고 농구는 재밌더라고요. 그 축구 같은 경우는 이제 자료, 전적, 이제 배당 이런 걸 이제 토대로 참고하면서 이제 이게 정리해가지고 좀 확률적으로 좀 접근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미지만 라이브 스코어하고 와이즈 토토 통해서 이미지만 이렇게 가져왔거든요. 이미지만, 전체적인 이미지만 가져왔기 때문에 글로는 안 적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미지에 대한 거를 제가 영상으로 말씀드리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 경기 뉴캐슬 대 노팅엄 포레스트입니다. 뉴캐슬은 지난 루턴타운 원정 가서 1대0으로 패배를 당했죠. 이렇게 패배당했는데 이 두 팀의 스탯을 보니까 뉴캐슬이 루턴타운 원정 가서 유효슛이 두 개밖에 없더라고요. 공격력이 뭐 안 좋았단 말이죠. 그 지난전에 그 첼시하고 갈 때도 안 좋더라고요. 그리고 얘가 안 좋았죠. 반대로 이제 또 노팅엄은 본머스에게 2대3으로 패배했지만 3골을 허용했지만 경기 시작하자마자 옐로카드 받고 23분에 동일 선수가 레드카드 받아가지고 10대 11로 경기를 해서 이렇게 좀 3골을 허용했더라고요. 오늘 경기를 이제 좀 매치해보면은 루턴타운은 홈이지만 지난 경기 이렇게 뭐 루턴타운 상대로 18위 팀 루턴타운 상대로 UCC 2개만 기록했고, 노팅엄도 3실점 했지만 이 경기 초반에 한 명 퇴장당한 것 때문에 이런 것 때문에 이런 영향도 있을 것 같아서 전체적인 거로 봤을 때 저는 이 언더 이렇게 추천 배팅했습니다. 이 경기는 뉴캐슬 대 노팅엄 언더 배팅했고요. 다음 이제 본머스 대 풀럼인데, 본머스가 원정에서 이렇게 3연승 했더라고요. 이게 또 노팅엄 재수 좋게 많아가지고 퇴장 일찍 당해가지고 이것도 공격해서 날카롭게 공격했으니까 노팅엄이 옐로우 카드 2개 받아가지고 퇴장 당한 거겠죠. 이 잘했거니 그렇겠죠. 그리고 다음 경기 맨유도 원정 맨유 홈에서 클린 시트 운영하면서 무실점에서 또 승리하고, 크리스탈 팰리스도 또 승리하고, 보니까 원정에서 삼성하고 이제 홈으로 돌아왔는데 이제 풀럼 만납니다. 반대로 풀럼은 쭉 이제 보니까 원정 성적이거든요. 원정 성적인데 보면은 리그 개막, 올 시즌 리그 개막하고 원정에서 에버턴에게 승리 이후 현재까지, 이거는 이제 컵 대회고요. 현재까지 원정에서 승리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공식도 하나 있는데, 이제 무하면 다음에 패, 그리고 원정 지금 3연패 중이고, 그래서 이제 본머스 승 이 경기는 이렇게 했습니다. 마지막 경기 이제 셰필드 유나이티드 대 루턴타운인데, 루턴타운은 아까 왜 말씀드렸죠. 뉴캐슬 상대로 유효 슈팅 2개만 기록했고, 그래도 수비 잘했죠. 그래서 셰필드하고 루턴타운하고 최근 역대 전적입니다. 뭐 이거 완전 과거의 경기도 있고 이거는 좀 참고할 만한데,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두 팀 대결하면은 현재 5경기 연속 언더 2.5골 기준, 언더 2.5골 기준 언더만 이렇게 연출하고 있고요. 다음 홈팀 셰필드는 현재 하나, 둘, 셋, 넷, 4경기 연속 언더 경기 펼치고 있고, 루턴타운은 말씀드렸죠. 뉴캐슬전에서 수비 잘해서 이렇게 됐고, 그래서 두 팀 대결하면은 이렇게 이제 전체적인 상황을 고려했을 때 언더 나다고 확률적으로 봤죠. 이렇게 좀 생각해서 이제 네 폴더 이렇게 위 4경기 묶음 9.6배당 이렇게 창원하고 정관장 프렌, 뉴캐슬, 노팅엄 포리스트 언더, 본머스 풀럼, 본머스 승, 세필드, 루턴타운 언더 이렇게 네 폴더 했습니다. 예. 그리고 마무리하기 전에 이제 제가 저녁에 영상을 하나 만들었거든요. 축구 승무패 1등 10억 당첨 시 세금만 6억 6,500만원, 실수령액은 3억 3,500만원이다. 아, 이게 아침에 자고 일어나니까 <laughs> 조회수가 너무 잘 나왔더라고요. 지금 1,000건이 넘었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이 유튜브 알고리즘이 뭐 이게 참 좋게 받아가지고 이렇게 상위에 노출시켜 준 것 같은데, 제가 이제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죠. 그런데 이제 썸네일도 실제로 보면 사실이에요. 이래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설명이 좀 부족한 듯 해서 한 거겠죠. 이것 때문에 댓글이 좀 안 좋은 댓글이 많이 달렸더라고요. 이 부분에서 짧게 설명하고 제가 이와 관련된 영상을 한 번 더 제작할게요. 여기에서 이제 제가 댓글 남기신 분인데 이 제가 설명이 부족했던 부분을 댓글로 잘 말씀을 드렸더라고요. 이분이 보면은 그죠. 이제 구매한 금액의 절반을 가져가고 남은 금액 절반으로 당첨금을 지급하거든요. 그 세금을 33% 떼지 않습니까? 당첨되면은 33%나 떼는데 구매자가 돈을 모아서 베팅하는데 구매자가 모은 금액을 반을 떼고 30%를 또 떼는 거니까 너무 많이 떼는 거 아닙니까? 33%만 떼는데. 그래서 그런 의미로 제가 남긴 영상인데 좀 이렇게 아니라고 말씀드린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이 영상도 제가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70%의 적중률을 보이신다고 하셨는데 요 며칠 계속 올리신 영상 내용 봤습니다. 이렇게 나름 철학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제 핵심은 수익이 날 수 있는 구조니까요. 꾸준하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프로토도 있고 뭐 해외 베팅 사설업체도 있고 뭐 베팅하는 곳이 여러 곳이지 않습니까? 뭐 프로토만 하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정리해서 영상으로 만드는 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영상으로 제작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이게 또 한 가지 또 있는데 이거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 이게 선정적인 영상들. 저는 이 영상 클릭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이 부분 보시려면은 이거 보시면 돼요. 이거 안녕. 이거요. 이거 보시면 됩니다. 이 영상 보시면 됩니다. 예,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하시고 그 구독자도 많이 늘었고 지금 잘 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잘 시청하신 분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